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구좌읍 하도리 해수욕장 해안도로에 접한 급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도섬이 한눈에 밤 야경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최근 거래사례 당 시세 삼백육십만 원이나 급매가 백십사만 원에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 되겠습니다.
Plašio me stari
최고의 입지와 영구 조망권을 가진 토지가 되겠습니다. 하도리 해수욕장은 모래사장이 오백 미터나 될 정도로 이용이 편리한 곳입니다.
rekao, nikom nisam rekao
이제 토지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먼저 물건 설명에 앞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što te nisam ljubio.
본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의 전체 천사백구십 평인데요. 주변 시세 당 삼백육십만 원이나 사정상 급매가 당 백십사만 원에 나온 매물이 되겠습니다.
Izgubio,
지면이 평탄하고요. 주변에 주택들이 있고 건축 가능한 토지로서 호텔, 펜션, 브런치 카페 등이 좋아 보이는 곳입니다. 토지와 바다 사이에 약간의 언덕이 있지만 모래가 퇴적된 것으로 오히려 건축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함덕 종달리 성산으로 이어지는 해안도로에 접한 본 토지는 제이 공항 기대 심리가 아니더라도 큰 투자 가치가 있을 것으로 기대가 큰 지역이라 할 수 있습니다.
nemam šta da izgubim, sve dok se ne zaljubim.
해안로의 토지 전면이 무려 사십이 미터나 접하고 있어서 향후에 개발 활용도가 높은 최고의 토지라 할 수 있습니다.
Da sam sve izgubio, što te
아름다운 우도섬이 바로 앞에 한눈에 보이는 곳입니다.
dugo sam te čekao, nikom nisam rekao
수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곳 하도리 해수욕장입니다. 최고의 경관을 가지고 있는 아름다운 곳이라 할 수 있습니다.
što te nisam ljubio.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Da sam sve izgubio, što te nisam ljubio, što te nisam ljubio.